수입차 멋있다고 샀다가 정비사와 친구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오늘은 고장이 많은 수입차 탑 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랜드로버 차량이죠. 이 차를 타게 되면 정비소와 정말 친구가 돼서 브이아이피를 따놓은 당상입니다. 전자장비 오류와 이제 오일, 누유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하고요. 수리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. 사 위 푸조 차량입니다. 감성은 프랑스지만 내구성은 종이컵 수준입니다. 부품 구하기가 어려워서 수리를 하다 보면 퍼즐 맞추기 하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 위 재규어입니다. 멋은 최고지만 수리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. 고장을 고치시고 청구서를 보면 차주 심장이 야옹 하고 멎을 수 있습니다. 이 위 피아트입니다. 작고 귀엽지만 내구성은 이 차 역시 장난감 수준이고요. 이 차를 가지고 수리센터에 가면 저희는 이 차 못 고칩니다 라는 말을 더 자주 듣게 됩니다. 일 위 아우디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달릴 때는 정말 완벽하지만 전기계통이 자꾸 삐끗합니다. 미션 문제라도 생길 시에는 차주 눈물이 자동 생성되는 차량입니다. 수입차 고르실 때 예쁜 것만 보시면 지갑이 남아나질 않습니다. 내구성, 수리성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시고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고요. 차량이 궁금하실 때는 필승모터스 점 넷 검색하시면 여러가지 차량 보실 수 있으십니다.